소망 있는 나그네의 기도, 양소영의 소나기.
안녕하세요. 소망 있는 나그네의 기도 양소영입니다. 예, 학생들 방학했죠? 예, 방학하면 교회에서는 여름방학 시작하는데요. 저도 여름 성경학교 준비하고 또 수련회도 기대하면서 그렇게 요즘 보내고 있습니다. 예, 수련회 하면은요, 은혜의 시간이기도 하지만요, 또 동기들끼리 더 친해지는 그런 시간도 되기도 하죠. 아, 그리고 학생들에게는요, 공부에 지쳤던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수련회 때 꼭 장난치는 남학생들 있잖아요. 어, 제가 중고등부 때는요, 얼굴에 그림을 그려놓는다던가 하는 그런 유치한 장난을 쳤었는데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음, 스무 살이 넘고 성인이 된 후에는 부모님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또 잘못해도 별로 잔소리를 하지 않으세요. 예, 다 컸으니까 알아서 잘 하라는 그런 뜻이겠죠. 어, 그런데 제 본인이 잘못했는지 뻔히 알고 있는데도 어른들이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침묵하시면 그게 더 무섭고 마음을 콩닥콩닥 거리게 만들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어떻죠? 아이들이 잘못하면 무엇이 잘못인지 분명하게 지적을 해줍니다. 뭐 때로는 벌을 세우기도 하고요. 어, 생각하는 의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렇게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훈육하는 걸 가만히 보면 어, 미워서 잔소리를 하거나 벌을 세우는 게 아니라 아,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무엇이 잘못인지 일깨워 주기 위해서고요. 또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참 남이 처한 상황은 잘 보이는데 막상 우리 자신이 혼날 때는 그 자리에 있으면 그게 잘 안 보이는 거. 예, 그게 문제네요. 네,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어, 우리를 징계하시는 거겠죠. 어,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는 회복을 전제로 하는 거 알고 계시죠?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 십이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이어서 어, 좀 뒤에 십일 절에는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회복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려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네요. 예, 부모님께 혼나면서 기분 좋은 자식 없죠. 예, 그런데 반대로 자식을 혼내면서 기분 좋은 부모님도 없을 거예요.
뭐 자식 혼내놓고 기분 좋게 외식하러 가시고 뭐 콧노래 막 부르시는 부모님은 없겠죠. 혼나는 자식보다 더 마음이 아픈 것이 부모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도 마음이 괴롭고 아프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더 아프실 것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니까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린다면 자녀된 입장으로서 우리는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찬양 한 곡 들어볼까요? 제이어스가 부르는 내게 주신 은혜라는 곡인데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추억하면서 기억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깊은 어둠에 서 있을 때 날 부르셨네. 한없는 은혜 믿음 안에 나 살아가네. 끝없는 주의 자비로 주 사랑으로 날 새롭게 하셨네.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날 향한 주의 사랑. 내게 주신 그 은혜 은혜 그 은혜로 내 가슴 뛰네 뛰네. 내게 주신 그 은혜 은혜 그 은혜로 나는 기뻐해 주 기뻐하네. 내 삶 주 안에 서 있을 때 온전해지네. 값없는 은혜 믿음 안에 나 자유하네. 끝없는 주의 자비로 주 사랑으로 날 새롭게 하셨네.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날 향한 주의 사랑. 내게 주신 그 은혜 은혜 그 은혜로 내 가슴 뛰네 뛰네. 내게 주신 그 은혜 은혜 그 은혜로 나는 기뻐해 주 기뻐하네.
끝없는 주의 자비로 주 사랑으로 날 새롭게 하셨네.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날 향한 주의 사랑. 끝없는 주의 자비로 주 사랑으로 날 새롭게 하셨네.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날 향한 주의 사랑. 내게 주신 그 은혜.
네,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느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순간이 은혜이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해도 그것이 사랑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그 징계의 목적은 우리를 죽이시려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에게 상처를 주시려는 것도 아니고 네, 그 징계의 목적은 회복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 징계를 받는 우리의 마음보다 몇 배는 더 아프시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저는 소망 있는 나그네 기도를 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고 또 자녀로 대하고 계시기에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시고 또 고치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훈육으로 의기소침해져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사 그 사랑으로 더 큰 힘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아버지는 회복을 전제로 그렇게 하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하나님과 회복하여 주셨던 그 회복의 자리에서 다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저는 소망 있는 나그네의 기도 소나기의 양소영이었습니다. 평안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